오, 사, 삼, 이, 일, 노스.
stack 없어요
바꿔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상대 들어온다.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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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Shallow 디펜. Nice, nice. Cool 돌리면서 choke 가자, choke 가자. Cool 돌리면서 choke 가자.
West Another.
네. Cool 돌리면서.
아니야, 제 잡질이에요.
네.
어, 나도 나갔어, 나갔어.
지금 웨, 지금 west, west 깊게, west 깊게. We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West 깊게. 잡아. 디펜 깔면서 자리 바꿔요. 디펜 깔면서 자리 바꿔. 디펜 깔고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이제 올라와요. 언덕 올라.
어, 올라오사 원래 님이 올라와야 돼.
언덕 올라와요. 지금 디펜 깔고 올라가요. 노스로 올라가요. North west 올라가요. North west 올라가요. North west 올라가요. North west 올라가요.
바뀐다? 바뀐다?
Shallow 디펜, shallow 디펜, shallow 디펜. Nice, nice. 조금 내려갈게요.
Realm 사 초.
네, east로 깊게 가자 이번에. 탱들 안에 들어가서 지연시켜줘. 그가도 이번에 지연으로 써봐요.
오케이.
지연으로 써봐. 네. East로 깊게, east로 깊게, 언덕 밑에 east로 깊게. 오, 삼, 이, 일.
Realm on.
밑에 박아요. 어, 엉덩이 west로 한번 다시 돌릴게요. North west로 한번 갈게요. 들어온다 지금. Shallow 조심. East 조심, east 조심. 조심, 조심. North west 조심, north west 조심, north west 조심. North west 지금 디펜 준비, 디펜, 디펜. South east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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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어, 그거 잘못 끈다. 지금 들어가요. 그거 있는 쪽으로 들어가. 그거 있는 쪽에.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깊게. South west에 오, 사. South west에 삼, 이, 일. 지금 south west 박아요. 박아, 박아. 까비, 까비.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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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North west로 올라요. North west 올라가요. North west로 올라가요. North west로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Choke 조심, choke 조심.
네, choke, choke 조심, choke 조심. 디펜 레디, 디펜 ready.
주디 깔았어요.
Nice, nice.
얼마가 있구나.
네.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
빠졌어 얘네.
네.
네.
Hold 한 번만 할게요.
Realm on.
오케이, 오케이. South 천천히 hold, hold, hold 하면서 내려갈게요.
디펜 됐어요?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Justice on.
네.
얘네 할폴 쿨톡 하나 빠졌어요.
네. Golem fake 쓰고 justice 해볼게요. Golem fake요. Step on만 하세요. Step on만 해. Step on만 해. Fake, fake. 지금 north east에, north east에 오, 사, 삼, 이, 일. Justice, justice 박아. 지금 디펜 하면서 내려갈게요. 언덕 내려가. 디펜 하면서 언덕 내려가. 디펜 하면서 언덕 내려가요. 언덕 내려가요. 언덕 쭉 내려가. East로 쭉 내려가. East 쭉 내려가. 오케이, nice, nice. Nice. East 쭉 내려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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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하고. 지금 섞여서 첫라인까지 들어가 볼래? 첫라인까지 들어가서 비비자. 지금 왕관인, 그, 왕관인 쪽까지 와봐요. 왕관인 쪽까지 와봐요.
아.
왕관인 쪽까지 와봐요. 쭉쭉쭉쭉 와. 쭉 와. 그냥 쭉 와. 쭉 와, 쭉 와.
네, locus 빠졌어요.
네.
Realm on.
네네. 쭉쭉쭉쭉.
아우, 개처맞네.
쭉쭉쭉쭉. 쭉쭉. 지금 못 나온 거 shallow 삼, 이, 일. 지금 shallow에 박아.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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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Choke 조심, choke 조심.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쭉 네, 쭉 올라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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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못
쭉, 쭉 올라갈게요. North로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왜 쭉 올라가요? 쭉, 쭉. North west 올라가요. 언덕 올라가봐. 언덕 올라가봐.
어, 라커 빠졌어.
언덕 올라가요. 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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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바뀌었다.
South east로, south east.
리코님, 리코님 살려, 리코님 살려.
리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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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님이. South east로, south east 내려올게요. 리코님, 리그에서 바로 오세요. South east로, south east로.
턴 다운.
네.
이거 north로 한 번만 다시 올라갈게요. North로 쭉 올라와 볼래요? 지금 한타 안 끼고 north로 쭉 올라갈게요. 우리 디펜스 다 돌리고 갈게요. North로 쭉 올라와요. North로 쭉, north로 쭉, north로 쭉, north로 쭉. 나 정글 깊게 들어가 있어. Shallow 조심. East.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South east shallow. South east shallow. South east 아, 깊게 깊게. South east 깊게. South 깊게. 오, 사, 삼, 이, 일. 골렘에. 골렘 박아. 바꿔 올라가. 바꿔 올라가 올라가. North에서 쭉 올라가요. 쭉쭉쭉쭉쭉쭉 올라가요. 쭉쭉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
지연 한번 쓸게요.
네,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요.
렐름온 렐름온.
쭉쭉쭉. North에서 쭉 올라가요.
야, 얘 앞에 보는 거 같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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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지연 한번 썼어. 지연 한번 썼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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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우리 갈리는 north east 조심해요. 언덕 밑에 노, north North east north east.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
살짝 비비면서 갈게요.
빠졌어요.
비비면서 갈게요. 네. 비비면서 쭉쭉쭉.
깔아놨어요.
네네. 쭉 갈게요. 쭉쭉.
안쪽 들어와 있.
North east 쪽 보이시나? North east 언덕 east 언덕 east 삼, 이, 일 언덕 east. 어? East 내려갈게요. East 그대로 쭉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안 올라갈게요. East로 가요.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east로 쭉 east로 쭉 east로 쭉.
목 조심, 목 조심, 목 조심, 목 조심.
네, east로 쭉. South로 내려. South로 내려요. South로 내려요. South 내려요. South로 내려요.
연색 step up 한다 얘네.
South 내려. South east 쭉 가. South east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South 네, south 쭉 가.
한번 걸었어요.
Shallow 조심하고 south east 쭉 가요. South east 쭉. South east 쭉.
Step 한다, step 한다.
네, south east 쭉. 쭉 내려. 더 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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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에 바뀐다.
앞에 막았다, 앞에 막았다.
오케이, 오케이. West 쭉, west 쭉. 들어온 거, 들어온 거 키퍼 큐터 계속 칠래요? 들어온 거 큐터 계속 쳐볼래요? 큐터 계속 쳐.
West another 있다.
네. 님들 south east로 한번 내려와봐요. South east로 한번 내려와봐요. 이거 한 바퀴 돌아서 할게요. 사, 내려. Choke 넘어. Choke 넘어. Choke 넘어와요. Choke 넘어. Choke 넘어. Choke 넘어요. East로 east로 더 와요. East로 와요. Shallow 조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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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Ready? Shallow shallow 디펜 ready.
아, 됐어. 디펜 됐어.
네 깔았어요.
East just east 오, 사, 삼, 이, 일. Just east 박아요.
Nice, 까비.
네, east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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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조금만. East 좀만 더 올게요.
저 머리 끊겨서 좀 길어요, cool.
네, east 조금 더 올게요. East 더, 더, 더. East로 더, east로 쭉 가요. East로 더 와요, 더, 더. East 더 와요, 더, 더. 네, east로 더 와요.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ready, 디펜 ready, 디펜 shallow 디펜 ready. 지금 저지 깊숙이 들어와 있다? 디펜, 디펜. 지금 west 맞은 게지, west 맞은 게지. West로 걸어요, west 걸어요, west 걸어요. West 맞은 게지 오, 사, 삼, 이, 일. Just east 박아요. 박아, 박아. 깜빡이 east 좀만 더 턴할게요.
아,
Cool 없을 때 말해주세요. Cool 없을 때 말해주세요. East로 턴, 턴. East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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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ast로 쭉, east로 쭉, east로 쭉. East로 쭉, 쭉 갈게요, 쭉 갈게요.
East로 더 나와.
North east로, 여기 north choke 조심해요. Choke 조심해요.
엘름 사 초.
Hold, hold, hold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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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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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hallow, 지금 west 맞은 게지 오, 사, 삼.
이, 일. West 바딩 게이지. Choke 박 같이 박아. 언덕 올라갈게요. 언덕 올라갈게요. 뒤로 좀 많이 딸리네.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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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ast로 쭉. Choke 조심하고 choke 조심하고.
깊이 들어와 있어요. 해놓죠.
네. Choke 조심하고. North north east 쪽 언덕 안 올라갈게요. 언덕 안 올라갈게요. North east 쪽. 우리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North east 쪽, north east 쪽, north east 쪽.
그거 없어, 그거 없어.
네.
Step 한다, step 한다, step 한다.
West 디펜.
앞에 봤다, 앞에 봤다.
앞에 박았어, 앞에 박았어요.
네, west 디펜. West 계속 걸을게요. West 계속. 지금 골렘 fake, 골렘 fake예요. 골렘 fake예요.
이거 가운데 한번 잡을까요?
West 좀 더 와볼래요? West, west로, west로 깊게, west 깊게, justice, west 깊게, 오. 언덕 밑에 사, 삼, 이, 일. 언덕 밑에, 언덕 밑에 박아요. 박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디펜 해주면서 내려와.
아, 까비, 까비.
디펜 해주면서 내려. Choke 디펜, choke 디펜, choke 디펜, choke 디펜 하면서 내려.
온다, 온다. 어, 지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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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step, step.
내려, 내려, 내려와, 내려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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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hallow 디펜.
오케이. 됐어.
East로, east로, east로. 야, 뭔가 깊숙이 가서 fake 한번 써줘. 깊숙이 가서. 깊숙이 가서.
예, 배마 터질라요. 배마 터진다.
네.
개피, 개피, 개피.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쭉 걸어, East 쭉 걸어.
배마 좀만 더 쳐줘요.
East 쭉 걸어, east 깊게 볼 거야. East 깊게, east 깊게, east 깊게. 오. 아, 못 나가는 거? 삼, 이, 일.
배마 터졌어, 배마 터졌어.
Shallow? Shallow 가요?
애들 본다.
가비 가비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턴.
Engage 조심.
South west 내려올게. South west 내려올게.
본다, 본다, 본다.
온다, 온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Nice nice. 쭉 걸어. 이거 깊게 들어와 줄 수 있나 우리?
못 개핀데.
North로 쭉 올라가 볼게요. 깊게 들어와 줄 수 있나? East로 쭉, east로 쭉.
아, 깊게 들어가 있다.
네. 저치 지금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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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Justice fake, 이거 fake예요? Hold hold hold. 지금 이거 마딘 게이지, 아마 마딘 게이지일 거예요. East 조심. 지금 마딘 게이지 할 거예요. 디펜, 디펜 하고 볼게요. 디펜 하고 볼게요. Hold hold hold. 지금 디펜, south 디펜, south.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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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디펜.
아,
South 디펜. 지금 east에 마딘 게이지, east에 마딘 게이지, east에 마딘 게이지. 오, 사, 삼, 이, 일. East에 박아요. 되나? Healer 짤 수 까비.
까비.
턴턴턴턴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South west turn, south west turn, 턴 턴 턴 내려올게요. 쭉 내려올게요, 쭉 내려올게요, 쭉쭉쭉쭉 쭉 내려. 우리 지맨이랑 지맨이랑 나인님 일, 지맨이랑 나인님 일 좀, 지맨이랑 나인님 일 좀. 쭉 내려, 쭉 내려.
위험하다.
앞라인 본다, 앞라인 본다.
내려와야 돼.
Choke 조심, 위험하다. West로, west로 가요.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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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South에 내려가, 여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쭉쭉쭉쭉쭉쭉 쭉 가, 쭉 그냥 쭉 가.
앞라인 조심.
네, shallow 조심하고 쭉 가, 쭉 가, 쭉 내려와요, 내려와.
초이스, 초이스 갱커 아니 밑에 초이스, 밑에 초이스.
초이스, 초이스, another, another.
네, 님들.
어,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오케이.
잘, 잘 빠졌다.
네, 왕관 보고 내려봐. 왕관 보고 내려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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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빨리 빨리 급해 급해 빨리 빨리 급해 급해. 지금 east에 이, 지금 east north에 north에 오, 사, 삼, 이, 일. 지금 north에 north에 하나 박아줘. 이거 하나 박자. 가비 가비 죄송해요. 이거 조금 더 돌았어요. South 내려봐. South 내려봐. 죄송해요. South 조금 내릴게.
South 조금 더. South east. 여기서 east로 east로 가볼게요. East로 east로.
균수 하나 있어요.
네, east로 east로 east로.
네. 초이스.
네, 여기 디펜 ready, 디펜 ready, choke 디펜 ready, choke 디펜 ready.
초이스 내려와요. North west에서.
Choke 디펜 ready, choke 디펜.
빠까리 내가 반 내가 반대 볼게. 내가 반대 볼게.
아니, east로 와, east로 east로 와요. 뒤로
야, 내가 봅니다.
어, 내가 뒤에 볼게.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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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오케이, 다시 돌았어요.
감았어요.
네.
엔이로 돌았어. 초이스 엔이로 돌았어.
South east 깊게 ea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east 깊게 박아요.
맞은 게이지 조심. 맞은 게이지.
님들 그 north로 올라가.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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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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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orth east north east
핑간이 거의 나와야 돼. 핑간이 나와.
생겼어요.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Ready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
머리 돼요.
네, shallow 디펜
핑간님한테 박는다. 핑간님한테 박아.
아, 살렸어.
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이거 지연 한번 쓸게요.
됐다, 됐다. 연결 연결됐어요. 근데 십이 초.
네. North로 올라 north로 쭉 올라와요. North로 쭉 올라와요. North로 쭉 올라와요. North로 쭉.
초이스는 안 보이는데요? 어디 갔지?
네.
어, 다 그 어, south west 쪽으로 빠졌어.
어, 또 계속 쳐요. 또 멈추면 안 돼. Hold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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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걸을게요. Shallow 조심해요. Shallow 조심해. 우리 시야 안 좋다. North로 north로 east로 가, east로 가요. 여기서 east로 가. 졸기고 east로. 넘어올 때 조심하고 east로 east로 east로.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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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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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지나갈게요. 안 지나갈게요.
얘네 아, 아래로 내리는 중, hold 중.
네.
West로 빼, 빼고 있어요.
네. 님들 여기 choke 많이 위험하거든요.
아, 초이스가 박았다.
West another에 박혔다. West another에 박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걸을게. 조금씩 걸을게. 근데 지금 west west deep west deep 오, 사, 삼, 이, 일 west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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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요. 다 박아 다 박아. 있는 거 다 박아. 있는 거 다 박아. 디펜 뺄게. 디펜 빠지면서 cool 한번 바로 돌릴게요. North east north east choke 넘어가요. 여기 좀 많이 위험하거든. Choke 넘어가요.
Choke 봐줄게.
Cool 바로 돌려. Cool 바로 돌려. Cool 바로 돌려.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렐레모 렐레모.
왼쪽 다, 다 빠지는 중 west로.
아리랑 갈라졌다.
네, 내려올게요. South 내려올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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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딜러 cool 있나? South 내려올게요.
렐레모.
네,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Choke 조심. Choke 조심.
조심. Choke 조심.
머리 돌렸어. 머리 돌렸어.
Hold만 hold만 hold만. South 다시 내려갈게요. 조금 더. 어, hold hold. North east 빠질게요. North east 빠질게요.
West 바뀌었어요.
Hold만 hold만. South 더 내려봐. 더 내려봐. 더 내려봐. 더 내려봐. 이거 들어온 거 이거 큐터 계속 쳐. 큐터 계속 쳐.
빠졌어요.
큐터 계속 쳐. 큐터 계속 쳐. 큐터 계속 쳐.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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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fake예요? Fake fake fake.
얘네 demon 많이 빠졌어요.
네. 쭉쭉쭉 south east로 갈게요. South east로 갈게요. South east로 갈게요. South 쭉쭉쭉쭉쭉. South east south fake 한번.
아리랑 박았어. 아리랑 턴 빠졌어. 아리랑 턴 빠졌어.
South fake. South south fake. Golem golem 했을 거예요. 골렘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 west. 이제 west로 와봐. West 걸어봐요. 언덕 밑에 west. 언덕 밑에 west. 언덕 밑에 west. 오, 사, 삼, 이, 일. 언덕 밑에 west. 있는 것만 박아.
까비 까비.
어.
계속 걷기만 할게요. 이거 keeper 계속 치면서 걸어요. Keeper 계속 치면서. Keeper 계속 치면서 걸어요.
West on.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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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 그만 걸게요. 이거 keeper만 계속 치면서 걸을게요. 걸을게요. 여기로 쭉 걸을게요. 스톱 치면서 걸을게요.
Keeper 한번 갈까?
네.
얘네 north로 파이팅한다. 얘네 상태하면서 다
초이스 초이스 그 mount up 했어.
네, 확인, 확인.
앞에 치어 있다.
네. 어우, 잠깐만, 쉬어. 좀 레벨 높을 때. 턴할 준비, 턴할 준비, 턴할 준비. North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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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근데 east로 턴, east로 턴, east로 턴. 신발 쓰고 턴. 신발 쓰고 턴. 앞라인 신발 다 써요.
치어 우리 본다.
네.
치어 칠 렙.
잡았어. 한 번 잡았어.
네, 앞라인, 앞라인 신발 쓰고 타요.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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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올라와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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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쭉 올라와요, 쭉 올라와요, 쭉 올라와요.
계속 와요. 계속 와요.
네, north 쭉쭉쭉쭉.
신발 빠졌어.
쭉. 네, north 쭉. North 쭉.
앞라인 조심.
네, north 쭉.
Hello.
아.
네, north 쭉.
Flying 조심. Flying 조심.
Choke 좀 choke choke choke.
아, 아 미안. 내가 내가 fake라고 한 거 아니야? 빠져 빠져. 님들 east로 빠져야 돼.
Choke 나와요. Choke 나와.
주디 깔았어요. 주디 깔았어요.
Nice 유지.
확인. 빠져봐, 그냥 빠져, 그냥 빠져. 쭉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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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 쭉쭉쭉쭉쭉쭉 빠져.
이거 정화 좀 콜마다 돌려주세요.
네, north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아 진짜 바로바로 쓰고 있어.
네, north 쭉 빠져. Choke에 계속 보름 깔아줘. Choke는 네.
여기 좀 위험하다. 어, 한 번 얼렸어요?
네, choke choke 계속.
빠져야 돼. Choke 빠져야 돼.
네, north east로 north
턴 안 빠졌어.
아, 안 빠졌어, 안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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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올라가서 north east로 들어갈 거예요. North로 올라가서 north east.
얘네 west로 감았어요.
North로 와요. North로 와. 노스.
네.
쭉 가요. 쭉쭉쭉. 너한테 탈 생각도 해야 되거든. North east로. 앞라인 계속 빠지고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쭉. North east.
아, 저 배마 때문에 달라.
네. North east로. 언덕 언덕까지 가보죠 일단. 언덕 시야까지 가보. North east 쭉 갈게요.
계속 따라오네.
쭉.
돌버스 발견.
네. North east.
얘네 소사 소사도 있어요?
네. North east로 쭉 east로 쭉. Shallow 조심하고 east로 쭉 east로 쭉.
와, 플란지.
East로 쭉 east로 쭉. 언덕까지 한번 쭉 가보.
좀 더 가면 텔이에요.
East로 쭉 east로 쭉. 네, walking하거든요. 조심 조심. 저한테 지금 west fake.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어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저한테 fake. 지금 fake. Golem에서 볼까요? West로 걸어요. West로 걸어요. West로 걸어요. West로 걸어요. East로 east로 다시 east로 턴. East로 턴. East로 턴. East로 턴. 지금 north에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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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이거 north로 좀 올라갈게요. North로 north로 north로.
여기 더 가면 테리.
North east. 네, north east로 해서 이거 테리 안 닿게 노, north east로 돌게요. North east로 돌게요. North east로. North east로 돌게요. 앞라인 좀 빠져줘요.
우리 노펜티님
네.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팬님 죽었어.
헤매 헤매 깊게 들어가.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한번 막았어.
Fake예요, fake예요. Deal 안 빠졌다. Deal 안 빠졌다. Deal 안 빠졌어요. 지금 깊게 조심. 깊, 깊게 디펜 깔 준비. 깊게 디펜, 깊게 디펜. 깊게 디펜. 지금 west에 맞은 게지. West에, west에, west에 오, 사, 삼, 이, 일. West에 골렘 봐요. 골렘 봐. 골렘 봐. 골렘 되나? North east 쭉, north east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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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갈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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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갈게요. 쭉 올라갈게요. 쭉 올라갈게요. 딜러 많이 죽었나? 이거 spread 하시죠.
여기서?
근데 east로 쭉 빠지면서 하자.
이거, 이거, 이거 spread 할게요. 이거 딜러가 안 남아서 안 될 것 같아.